예, 다들 저 안녕히 주무셨어요? 예, 대형요트 티비, 예, 대형입니다. 음, 최근에 제가 뭐 방송을 거의 제대로 못했죠. 예, 제대로 못하고, 음, 예, 이틀 전 이제 예, 어머니 마지막 가시는 길 보내드리고 그날 방송하다가 그래요. 뭐 시청자 입장에서는 좋은 뜻으로 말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중요한 것은 왜 저라고 제 인생의 삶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고 어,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? 알아보고 있고 생각도 하고 있고. 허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, 제가 어쩌다 보니 시작한 유튜브에 그거지만은 다른 것에 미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음, 내가 시작한 방송이니까 그래도 한번 최선을 끝까지 다 해보고 어, 정말 내가 이게 아니다 싶을 때 그때 가서라도 사람이 전환을 할 수 있는 거고 생각이라는 것은 변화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하다가 말면은 옛말에도 그래, 응? 가다가 말면은 아니간만 못하다 하는데 정상적으로 좀 안정을 찾고 스튜디오 방송을 다시 좀 하고 제가 이사를 해서 뭔가 마음속에 찌꺼기 같은 것도 없이 깔끔하게 내가 최선을 정말 다해보고 열심히 했을 때 어, 미련도 후회도 없다. 어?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것이 나의 길이 아니다. 어? 이것은 내가 잘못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그때 가서도 얼마든지 아직은 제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시청자들도 묵묵히 그냥 제 방송을 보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개인들의 말들을 다 해요. 어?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. 스트리머한테 그런 말 할 필요 없습니다. 예. 어차피 제 인생이고 제 방송이고 여러분이 걱정해 주시는 마음은 알지만 거기에 대해서 어? 본인의 생각을 가지고 제 인생을 갖다 좌지우지 하려고 하시는 거는 아니라, 아니라고 생각해요.
솔직히 지금도 힘들고 괴롭습니다. 허나 하루라도 빨리 제가 또 안정된 모습을 찾고 제가 하고 있는 이 방송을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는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뭐 한 게 있어도 좀 지켜봐 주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힘내라고 한 말씀 해 주시는 게 그게 얼마나 고맙겠습니까? 저도 되도록이면은 예, 빨리 정상적인 방송에 복귀해서 제 방송을 여러분들 앞에서 웃는 얼굴로 좋은 얘기들로 재미난 이야기들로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. 그게 제 마음이에요. 좀 넓은 아량으로 지켜봐 주세요. 예, 오늘도 날이 차고한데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들 잘 챙기시고 항상 힘내서 예, 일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다들 화이팅 하시죠. 화이팅! 예, 빨리 방송에 음, 다시 복귀할 수 있도록 저도 마음을 최대한 빨리 추스리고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걱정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, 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그리고 죄송합니다. 예, 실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